삼성전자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최신 스마트폰 혁신 기술을 집대성해 차세대 모바일 경험을 선사하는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텐을 전격 공개했습니다. 전 세계 파트너와 미디어 삼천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삼성전자는 갤럭시 S ten 라인업을 비롯해 새로운 모바일 카테고리의 탄생을 알리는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폴드와 스마트폰과 함께 더욱 풍부한 모바일 경험을 제공하는 웨어러블 기기 Galaxy Watch Active, Galaxy Fit, 갤럭시 버즈를 발표했습니다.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갤럭시 에스 텐은 총 네 종으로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제공하는데요. 갤럭시 에스 텐은 카메라 홀을 제외한 스마트폰 전면을 디스플레이로 채운 Infinity-O Display 디자인에 모바일 컬러 볼륨을 백 퍼센트 재현해 더욱 생생한 화질을 즐길 수 있는 Dynamic AMOLED를 탑재해 진정한 풀스크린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세계 최초로 초음파 지문 스캐너를 디스플레이에 내장해 편의성과 보안성을 모두 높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프 일 점 오와 에프 이 점 사 듀얼 조리개를 제공하는 천이백만 화소 듀얼 픽셀 카메라와 갤럭시 S 시리즈 최초로 광각 백이십삼 도를 지원하는 천육백만 화소 카메라를 기본으로 탑재해 언제 어디서나 사용자가 보는 그대로 선명하게 기록할 수 있으며 흔들림을 최소화해주는 Super Steady를 지원해 선명한 동영상 촬영도 가능합니다. 갤럭시 에스 텐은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갤럭시 웨어러블 기기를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무선 배터리 공유, 배터리, 씨피유, 메모리 등을 항상 최적의 상태로 사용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 기술 등 역대 갤럭시 스마트폰 중 가장 많은 인텔리전트 기능을 탑재했습니다.